이제 농업에 자유롭게 정착을 할 수 있게끔 융자자금과 정착자금을 지원해줄게. 그래가지고 많은 청년들이 모집이 됐는데 예산이 소진됐다라는 이유만으로 융자 예산이 끊겨버렸어요. 농지 같은 경우는 일반 부동산과 다르게 일, 이 개월 내에 구해지지가 않습니다. 농지는 계약 파기가 정말 많이 돼요. 농지를 매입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인장과 변수들이 많거든요. 계약을 했던 이런 농지들을 대출을 받아서 매입을 하는 단계 때 못 해버리게 된 거예요. 이십오 년도 예산을 약 한 삼천팔백 명이 신청을 했어요. 결과 어때요? 시작도 못 해보고 탈락이 돼요. 칠십오 퍼센트가 백 원도 융자 자금을 못 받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. 기존에 다니던 회사 그만두고 농업에 뛰어들어서 창업을 해야 되는 시점에 정부에서 안 돼, 돈 없어, 이건 사기라고 얘기할 정도로 말이 되냐 이게 도대체. 그러면 애초에 홍보할 때 그렇게 홍보하면 안 되지. 청년들은 이것만 믿고 직업을 그만두고 미래 전망을 농업 쪽에서 본 청년들이 정부에서 이렇게 대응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어느 확신을 갖고 농업을 들어오겠냐 이거예요. 울면서 얘기하는 청년들도 있었어요. 가계약금을 넣었어. 가계약금은 어떻게 해요? 계획배상 해야죠. 백만 원 넣었으면 이백만 원 물어줘야죠. 또 한 친구는 이, 삼천만 원의 자부담 다 끌어서 성토까지 다 해놨어. 하우스만 지면 돼. 자금 배정 떨어졌어. 일 년 동안 놀아야 됩니다. 보여주기식의 어떤 행사 말고 잘하고 있는 농가 홍보할 생각하지 말고 사업이 셧다운된 청년들과 상담 대응하면서 대책을 마련하시란 말이에요. 청년농이 겪은 이런 고통들은 대한민국 농업의 미래를 뒤흔들 수 있는 심각한 문제라고 봅니다. 고통을 감수하는 걸 청년들에게 전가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